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난실 앞에서 노가리가 좀 구워 먹으려고 지금 불을 피우고 살 굽고 있습니다. 어쨌든 뭐 노릇노릇하니 구워지는 건 같습니다. 실력이 없어 그런지 좀 탄 부분도 있고 또 잘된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. 대가리도 좀 구워요. 그러면 이제 양미리 구우려고 좀 준비해 놓고 숯불이 아주 좋습니다. 정상 소주를 한 잔 무어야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양미리를 이제 노릇노릇하게 구워볼까 합니다. 노가리는 다 구웠고, 하루 하나 사고 이제 숯 이거 한 박스 사고 하니까네 굉장히 이게 그 경제적입니다. 이 또 불도 피워 가지고 다 피고 나면 껐다가 물로 부어 놨다가 또 며칠 있다 말려 놔 놓으면은 또 불이 잘 붙고 그러네요, 이게. 근데 이 양미리를 구울 적에는 보니까 너무 말려 놔 놓으니까 바삭바삭하니 또 까자겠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한 이틀 정도 좀 매달아 놨다가 바로 구워 드시면 되겠습니다.
냄새가 아주 좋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노가리는 이제 조금 오래 구웠는데 양미리 이거는 이제 얇으니까 그렇게 뭐 오래 안 구워도 되겠습니다. 보니 쫀득쫀득하게 구워지는 것 같습니다. 됐습니다. 이 정도면은 익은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